안녕하세요. 주혜주의 마음극장 주혜주입니다. 자, 퀴즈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세상에 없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거에는 뭐뭐가 이 세상에 없을까요? 네, 제가 알기로는 비밀은 없다, 정답은 없다, 그리고 공짜는 없다입니다. 저는 여기에 이제 하나 더 추가해서 업무에서는 뭐 운전을 하고 가는데 지름길이 있을 수는 있지만 저는 업무에 있어서 갑자기 일취월장 지름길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로 저는 이 세상에 없는 거를 그렇게 규정지어 봤습니다. 요즘은 이제 데이트할 때 어떠세요? 제가 들어보니 뭐 데이트 통장도 같이 만든다 그러던데요. 예, 서로 이렇게 돈을 같이 내서 데이트 통장을 만들어서 어머 그거 너무 좋다, 그거 너무 좋은 아이디어다 라고 했더니 이게 또 문제가 있다고 하네요. 언제가 문제가 될까요? 헤어질 때. <laughs> 헤어질 때 뭐 내가 얼마 냈느니 네가 얼마 냈느니, 그래서 이 통장 정리하는 게 또 쉽지 않다고 하네요. 근데 우리 때만 하더라도 사실은 데이트할 때는 거의 뭐 암묵적으로 남자들이 데이트 비용을 대는 것이 일상적이었습니다. 뭐 기분이 좋죠. 정 뭐 내 타입이 아닌 남자가 그렇게 막 돈을 써도 그때는 뭐 기분이 별로 좋지 않고 어떻게 하면 빨리 집에 갈까를 생각하지만 뭐 그냥 저냥 괜찮은 남자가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또 뭐 그 영화 구경도 시켜주고면 땡 잡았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면도 있었는데, 제가 살고 보니까 세상에 공짜는 없더라고요. 그렇게 남자가 여자한테 돈 쓸 때도 다 뭔가 가로 열고 뭔가의 목적이 있다라는 거를 뒤늦게 발견을 했습니다. 앞서서 이제 제가 그 초짜에게 특권이 있다고 했죠. 당연히 세상엔 공짜가 없으니까 뭐도 있을까요? 초짜에게 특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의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 졸업하고 취업할 때 그 지원하는 병원에 붙으면 그 병원에서 뼈를 묻겠다고 아주 그냥 호언장담하면서 추천서를 받아가던 학생들이 막상 병원에 일을 시작하게 되면 첫 월급도 타기 전에 <laughs> 교수님 저 힘들어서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전화를 걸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게 뭐 전화를 하는 졸업생이면 그나마 괜찮아요. 왜냐면 오라 그래서 이제 힘든 거를 같이 공감해주고 또 힘든 거를 조금 해소할 방법을 같이, 왜냐면 그때는 이제 한창 취업해서 이제 시야가 좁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힘든 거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경험이 많은 교수로서 또 임상의 경험이 많은 교수가 그때 그 졸업생이 놓치고 있는 것을 같이 보면서 해결책을 찾으면 대부분은 환히 얼굴이 밝아지면서 돌아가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업무가 서툴고 힘들어하거나 되게 이제 임상에 처음 들어가서 힘들어하는 것이 큰 두 가지 요인으로 압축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간호 분야의 연구에 의해서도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한번 우리 뭐뭐가 있는지 볼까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도 이제 1년 되기 전에 그만두는 간호사들이 많으니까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압축적으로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로 압축을 한다면 하나는 실력, 하나는 인간관계. 이 두 가지를 잘 갖추고 있으면 어려운 임상에 잘 적응한다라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대인관계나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차차 얘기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업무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어떻게 하면 좀 이 힘든 거를 조금 대처를 잘 할 수 있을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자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주례를 좀 8번? <laughs> 8번이니까 제가 이제 주례를 섰는데, 그 주례를 받았던 한 졸업생의 이야기도 이 업무 어려운 거와 관련돼서 주례를 쓰게 됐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학생 때 굉장히 성적이 뭐 1, 2등 굉장히 그 우수한 학생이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학생 내내 자기는 졸업하면 어느 병원에 꼭 가겠다라고 자기가 찜해놨던 대학병원에 드디어 잘 붙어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 병원이 대학병원이었고 또 우리 학생들이 실습을 나가는 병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학생들 실습 지도를 하러 갔다가 우연히 이제 그 복도에서 저녁 먹으러 가는 그 간호사를 이제 마주치게 된 거예요. 너무 반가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이고 이때가 제일 힘들 텐데 또 저기 어떻게 지내니 물어보면 또 힘들다는 얘기가 반드시 나오겠구나 라고 기대했는데 웬걸? 이 간호사 어떻게 지내니? 라고 물어보는데 이 간호사가 아주 생글생글하면서 교수님 저 너무 행복해요. 제가 오늘 100일 되는 날인데 선배 간호사님들이요 100일 축하해 준다면서 케이크 사다 주시고 축하해 주셨어요. 그러는 거예요. 아, 진짜 내가 뭐 직접 당한 건 아니었지만 그 옆에 있는 선배 간호사한테도 제가 머리를 조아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졸업생에게 잘해줘서 아무개 간호사한테 잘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인사도 하고 진짜 행복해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얼마가 한참 지나서요. 그 후에 제가 이제 우리 학교가 이제 인천 지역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인천 지역에 이제 간호사들 대상으로 특강을 자주 했거든요. 그날도 이제 인천 지역의 간호사들 대상으로 특강을 하고 끝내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제 특강을 끝낸 저에게 이제 다들 몰려와서 이제 제자들도 인사를 하고 또 뭐 다른 수간호사님들 또 다른 교수들도 이제 인사를 하고 있는데 마침 그 얼마 전에 병원에서 마주쳤던 그 졸업생이 또 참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아까 저번에 그렇게 아주 뭐 행복해 하던 얼굴이었으니까 전 또 요번에는 자신 있게 아무개 간호사 그래서 잘 지내고 있지?
그랬더니 그 간호사와 함께 온 그 병동 수간호사가 글쎄 날벼락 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글쎄 아무개 간호사가요, 글쎄 사직하겠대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헐, 분명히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너무 행복해 했는데 갑자기 사직이라니. 그래서 지금 인사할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오래 얘기를 할 수가 없어서 그 간호사한테 사직서 쓰기 전에 반드시 전화하고 연구실로 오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헤어졌고 다른 사람들하고 인사를 했습니다. 다행히 이 졸업생은 그냥 내 얘기를 흘려듣지 않고 전화를 한 후에 연구실로 찾아왔습니다. 왜 그렇게 좋아라고 행복하던 병원을 사직하려고 하는 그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유인즉슨 졸업생이 근무하는 병동은 소화기, 그러니까 뭐 이 위, 뭐 이런 장 이런 거 위장관계를 다루는 소화기계 병동이었거든요. 그런데 근무 중에 췌장암 환자가 열이 높아가서 고열로 인해서 열이 너무 높으면 우리 애들도 열성 경기라 그래가지고 열 많으면 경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환자가 경기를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그냥 전혀 예기치 않은 갑자기 환자가 경련을 하니까 당황해 하고 있는데 그 선임 간호사 중에 한 명이 다른 선임 간호사한테 귓속말로 쟤 혼자 하게 놔둬 이런 얘기를 어떻게 이제 듣게 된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뭘 간호를 해야 될지도 몰라서 아주 당황스러운 데다가 자기를 왕따시키는 것 같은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자신도 없어지고 자신이 형편없는 사람처럼 느껴져서 자괴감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선배들이 나를 포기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눈물이 나면서 그냥 그 순간 병원을 그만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혔다고 합니다. 그 후로도 이상하게 췌장암 환자만, 췌장염 환자만 그렇게 경련을 한 게 아니고 연거퍼서 그렇게 경련을 하는 환자를 이 간호사가 근무할 때 계속 들어오는 상황이 벌어져서 정말 그만둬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하고 의논하지도 않은 채 무력감과 절망감에 빠져서 그냥 수간호사님한테 가서 그냥 사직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그런 와중에 이제 특강 자리에서 저를 만난 거였죠. 제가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병동의 선임 간호사들이 그냥 완전히 마음을 맞춰가지고 왕따를 시키는 것도 아니고 진짜 또 실력이 없어서 실수를 연발하는 것도 아닌 그런 어려움의 정도가 아주 심각한 것 같진 않아서 이제 얘기를 조곤조곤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사건 혹시 이제 우선은 힘들었겠구나, 당황했겠구나, 또 그런 귓속말을 들었을 때 굉장히 속상했겠다라는 거를 이제 충분히 공감해 준 다음에, 근데 제가 질문했습니다. 혹시 그 사건 이후에 환자가 열경련을 일으킨 사건, 또 그 이후에 연거퍼서 이렇게 경련 환자가 생겼을 때 네가 경련 환자 간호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부했니?
라고 물어봤더니 <laughs> 놀랍게도 아니요, 하나도 안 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경련 환자를 한번 겪고 나서 막 이제 공포에 빠졌어. 그런데 이제 빨리 이제 경련이 일어나면 어떻게 간호를 해야 된다라고 공부를 했으면 그 다음에 다시 경련 환자가 생겼을 적에 자신 있게 그나마 공부를 했으니까 자신 있게 간호를 할 수 있을 텐데 공부를 하나도 안 했으니, 그쵸? 또 내가 근무하는 시간에 경련이 일어나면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하고 걱정에 맞춰서 또 경련 환자가 자주 발생을 하였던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처방을 내렸습니다. 너 내가 처방 내릴 텐데 그대로 할래? 그랬더니 네, 교수님 진짜 하고 싶어요 라고 해서 그래, 자, 따라 해봐. 경련 환자요, 얼마든지 입원해라. 나는 얼마든지 간호 잘할 수 있다라고 외쳐라. 그랬더니 <laughs> 따라서 하는 거예요. 마침 이 학생은 학생 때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1, 2등을 하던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었기 때문에 공부하는 건 힘들지 않을 거라는 걸 제가 잘 익히 알고 있어서 공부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병원을 그만두고 싶으면 그만둬야지, 한번 사는 인생 싫은데 어떻게 근무를 하겠냐. 하지만 병원 정문을 나설 때 아, 정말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간호해 봤기 때문에 아쉬움이 없다라고 느낄 수 있을 때 미련 없이 떠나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다행히 그 졸업생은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졸업생은 진짜 제가 제언해 준 대로 경련 환자여 어서 오라 라는 나의 조언을 수첩에 써가지고 댕기면서 수시로 꺼내 읽었고, 동료들한테도 나 이렇게 수첩에 적어가지고 댕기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고, 나중에 이제 결혼 주례를 부탁하러 왔을 때도 저한테 교수님, 저 교수님의 지도해 주신 대로 이렇게 해서 잘 극복했어요 라고 보여줬습니다. 마침 또 그 졸업생이 찾아왔을 때 다음 달에 간호사들은 이제 병동마다 이제 모여서 컨퍼런스라는 걸 하거든요. 근데 순서가 마침 이 졸업생 순서였대요. 그래서 그 졸업생이 자기 스스로 그러는 거예요. 교수님, 마침 다음 달 nursing conference의 순서가 자기 차례이므로 이번에는 경련 환자 간호에 대해서 자기가 공부하고 발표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길래, 아, 역시 잘 알아듣는구나 했는데 아마 그게 계기가 되어서 결혼식 주례도 부탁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혼식의 주례를 무사히 끝내고 이제 식사하잖아요. 그래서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신부 어머니가 나한테 왔습니다. 그러더니 그냥 내 두 손을 덥석 잡으면서 주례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인사하시는 줄 알았더니 웬걸 그 주례 인사가 아니시고요. 작년에 우리 딸아이가 병원 그만두겠다는 건 내가 아무리 말려도 안 됐는데 지도 교수님께서 잘 지도해 주셔서 사직하지 않고 지금까지 잘 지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라고 고맙다고 말씀을 해주신 거였어요. 그래서 딸의 사직을 내가 막아준 거라고 생각하셔서 아마 고맙다고 인사를 그냥 폴더 인사를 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졸업생뿐만이 아니고 많은 경우에 얼마 안 돼서 전화상으로 아니면 와가지고 찾아와서 힘들다라고 얘기하는 학생들의 경우에 업무의 어려움에 대한 얘기를 많이 토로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힘든 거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고요. 그 다음엔 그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뭐를 하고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그러면 거의 모든 경우에 위에서 얘기한 졸업생처럼 그냥 나는 힘들어 죽겠다, 그래서 그만둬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에만 사로잡혀 있을 뿐이지 이 상황을 어떻게 잘 타개해야 나가야 될지는 생각을 하지 않고 지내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물론 신규 때는 많이 힘듭니다. 저도 병원 처음 입사했을 때 수술실에서 근무할 때 저의 경우를 보면 정말 병원 근무하고 들어오면 쓰러져 자고, 밥 먹고 쓰러져 자고, 또 일어나면 근무 나가고 하는 경우가 태반이었고, 정말 그러다 보니까 몇 개월이 후루룩 지나갔던 저의 경험이 생각이 납니다. 또 정말 근무가 너무 힘들어하는 졸업생들도 있었어요. 제가 하루는 이제 졸업생으로부터 톡을 받았는데 톡에 쓰여 있는 내용인 즉슨 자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려고 그러는데 어느 정도 힘드냐면 밥 먹고 이를 닦으려고 병동에 간호사실에 칫솔을 갖다 놨는데 얼마나 바쁜지 한 달 동안 칫솔을 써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그게 바쁘면 그런 일이 그렇게 칫솔을 한 번도 한 달 동안 써보지 못한 그런 일이 발생할까 하고 제가 정말 그만두라는 거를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간호 업무라는 게 어렵고 특히 졸업한 직후에 취업했을 때 어려움은 너무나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다 그만둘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대부분의 간호사들은 그 어려운 시기를 잘 견뎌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려움에 대해서 공감해주고 그 다음에 업무에 대해서 타개할 방법으로 강조하는 것은 아무리 힘들더라도 근무 끝나고 들어와서 짬을 내서, 길게 공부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짬을 내서 그날에 있었던 간호 중에서 몰라서 못했던 거, 또 잘 못했던 거를 이제 잡아내서 한두 가지만 찾아내고 또 책을 찾아보면서 그때 어떻게 자기가 했어야 되는지 업무 일지를 제가 쓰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업무 일지를 하루에 하나씩 쓰기 시작하면 그게 쌓여가지고 자기의 노하우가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너무 힘들 때는 그냥 힘들다, 그래서 그만둔다 라는 생각에 갇히기가 쉽지만, 그래 힘든 건 사실이야, 하지만 이때 어떻게 하면 이 어려운 상황을 타개할까, 즉 그래도 어제보다는 나은 오늘, 또 내일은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되기 위해선 내가 해야 될 거는 뭘까를 생각을 초점을 맞추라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저는 자기만의 업무일지, 간호 업무일지를 적었으면 좋겠고, 너무 길게 하면 지쳐서 못해요. 그러니까 짧게 짧게 어떤 사례가 있었고 그때 내가 뭘 몰랐고 찾아보니 어떻게 하는 거였다라고 쓰면 그것이 아주 중요한 자기의 노하우가 되고, 또 글 쓰는 솜씨가 있는 졸업생인 경우에 그것이 자료가 돼서 훌륭한 또 책으로 발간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힘든 건 사실인데 그 힘든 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이런 실력, 공부를 하자, 이거를 제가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취업 초반에 반드시 수행해야 될 초짜의 의무 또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잘 먹고 잘 자기입니다. 헐, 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런데 아닙니다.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건강한 신체에 건전한 정신이 깃듭니다. 그 옛말 진짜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 신규 간호사들의 목표는 잘한다, 잘해낸다 이렇게 잡으면 많이 실망합니다. 왜? 잘할 수가 없는 시기이거든요. 그래서 목표를 잘한다가 아니고 잘 견딘다, 어떻게든지 버틴다 라고 목표를 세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버틴다라는 목표를 잘 성취하기 위해서는 잘 먹고 잘 자는 것과 같은 기본적인 수칙을 자기한테 적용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몸과 마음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거 많이들 경험하시죠? 몸이 피곤하면 어때요? 기분도 가라앉아요. 또 기분이 가라앉으면 어떻습니까? 몸도 여기저기 소화도 안 되고 뭐 편두통이 나타나고, 이렇게 몸과 마음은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신규 때 먹을 시간 없고 잘 시간 없다 그래서 먹는 것과 자는 것을 소홀히 해서 몸이 처지기 시작하면 마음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신체적으로 컨디션이 안 좋으면 기분도 그냥 쉽게 가라앉고 웃음도 안 나와요. 그리고 선임 간호사가 좀 도와주려고 충고하는 얘기인데도 그것이 그냥 요만한 자갈과 같은 크기, 요만한 돌멩이와 같은 충고인데도 내가 몸이 허약한 상태, 또 마음이 우울한 상태에서는 이 작은 충고가 이따만한 바위가 되어서 나한테 던져지는 것 같기 때문에 분명히 선임 간호사는 작게 충고를 한 건데 신규 간호사 당사자는 바위로 얻어맞았다라고 느끼기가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잘 먹고 환자한테만 잘 먹고 잘 자는 것을 우리가 강조할 것이 아니고 간호사 자신이 잘 먹고 잘 자서 건강한 상태를 잘 유지해야 그나마 어려운 상태를 잘 견딜 수가 있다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preceptor라고 하죠. 그 신규 간호사들의 사수죠. 사수를 지도하는 이제 1대1로 지도하는 preceptor 교육을 갈 때도 제가 꼭 강조합니다. 이제 preceptor는 그 이제 신규 간호사가 알아야 될 게 많다라고 생각해서 숙제를 또 어마무시 내주나 봐요. 그러면 그냥 숙제를 내준 거니까 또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숙제에 매달려 가지고 진짜 먹지도 <laughs> 못하고 자지도 못하는 상태가 며칠 계속되면 악순환에 이제 시작에 발을 들여놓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사수인 1대1로 일을 가르쳐주는 preceptor들한테도 얘기합니다. 너무 숙제 많이 내주지 말고 그거는 시간이 걸려서 차츰 터득하는 거니까 그 preceptee, 자기가 지도하는 그 간호사한테 잘 먹고 있니? 어젯밤에 잠은 잘 잤어? 라는 거를 꼭 물어보고 챙겨주라는 그런 제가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여러 이제 졸업생들의 얘기와 또 저의 경험을 제가 이제 성숙시켜서 대학교 재직 시에 학생들을 지도할 때 졸업을 코앞에 둔 4학년 학생들에게 강조합니다. 신규 간호사의 목표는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잘한다? 아니다. 뭐다? 견디고 버틴다라고 얘기를 강조하고요. 왜냐하면 잘한다고 했을 때는 자신이 잘한다고 목표를 세우면 자신의 기대만큼 일을 잘할 리가 없거든요. 신규 때 잘해내지 못했을 때 실망하고 자괴감까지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것이 이제 심리적인 요인에도 영향을 미쳐서 따따블로 힘들어져서 자꾸 사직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초짜의 권리인 묻고, 그죠? 도움을 청하는 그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면, 지금 이제 초짜, 사회 초년생인 우리들은 또 권리만 있다? 아니죠. 의무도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누구라도 무엇을 하든 처음 시작할 때는 다 힘듭니다. 그때를 잘 견뎌내는 것이 이기는 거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무리 뭐 김연아 선수, 또 손흥민 선수 이런 정말 기라성 같은 선수들도 처음에는 다 실수하고 실수 연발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어려운 시기를 자기 혼자만 겪는 것이 아니고 누구나 다 겪었다, 잘 견딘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 또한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정말 나중에는 왕수간호사였고 롤 모델인 수간호사였지만 처음 수간호사 시작했을 땐 별명이 시말서 수간호사로 시작했단다 라는 말을 덧붙이면서 우리 신규 간호사가 될 졸업생들에게 잘 견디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상으로 초짜의 권리에 이어서 초짜의 의무 공부하자, 그리고 잘 먹고 잘 자서 자신을 챙기고 간호를 하자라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